더운 여름 시원한 안주와 함께 요로코비 뭐였더라? 제가 오늘 설명해볼 술은요, 요로코비 가이진 준마이 긴조 무로카라는 술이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무로카 뒤에 뭐가 더 붙어요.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술은요, 일본에서도 꽤 유명한 요로코비 가이진이라는 브랜드 제품이거든요. 아마 요로코비 가이진이라는 술 사케 좋아하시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요로코비 가이진이라는 브랜드가 어떤 브랜드인지 먼저 좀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오늘 가져온 술도 이 가이진 라인의 술이에요. 그래서 브랜드에 대해서 먼저 소개하고 이 술을 만든 양조장 마루오 혼텐에 대해서도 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이 양조장이 지자케를 만드는 곳이다 보니까 규모가 크지 않는데 역사가 생각보다 되게 오래됐더라고요. 그런데 원래 이 정도 역사가 오래됐으면 약간 대기업화 돼가지고 대량으로 유통되기도 하고 좀 대중화를 위해서 힘쓰는 경우가 많잖아요. 근데 그런 것보다도 여기는 그 지자케 전통적인 의미를 되게 살려가지고 이 지역에서만 구하거나 타 지역에서는 수소문을 해야지 살 수 있는 그런 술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있는 이 양조장의 철학이나 아니면 특징 같은 걸 좀 알아보고 오늘 먹어볼 술 요로코비 가이진 준마이 긴조 무로카 나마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술은 좀 일반 애들이랑은 좀 달라요. 그 여과뿐만 아니라 살균도 하지 않은 생주거든요. 살균하지 않은 거는 조금 드문 거야. 왜냐하면 살균을 안 하게 되면은 냉장 보관을 무조건 해야 되거든요. 미생물도 많을 수 있고 계속적으로 약간 발효가 일어나다 보니까 냉장 보관을 하지 않으면은 좀 맛이 변질될 수 있는 그런 특성이 있어서 좀 좁은 지역에서만 유통을 한다고 합니다. 제가 이제 카가와현을 여행하면서 가기 전에 알아봤던 술이에요, 이 술이. 그래가지고 아, 이거를 찾을 수 있을까 막 했는데 이 지역에서는 그래도 좀 흔하게 찾아볼 수 있는 술이었습니다. 완전 흔하진 않은데 그래도 갔던 곳 한 열 곳 중에서 두세 곳에는 있었던 그런 술이었고요. 이 판매하시는 분이 추천하시는 술이었어요. 나중에 가서 얘기를 드리겠지만 이 요로코비 가이진 라인이 엄청 많아요. 근데 그 가게에만 들어있었던 술만 해도 다섯 개 이상이었거든요. 그 중에서도 얘를 좀 강하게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제가 얘를 구매해 왔습니다. 자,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로코비 가이진이라는 브랜드는 어떤 브랜드인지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이 요로코비 가이진이라는 뜻은 요로코비가 기쁨을 의미하고 가이진이 승전을 의미한대요. 그러니까 전쟁하는 데서 이기는 걸 의미하는 거죠. 청일전쟁이랑 러일전쟁 때 이겼던 승전의 의미를 담아서 이 술을 만들었다고 <laughs> 합니다.
실제로 이 양조장의 아들이 러일전쟁에 참여를 했었는데 무사히 귀환을 해서 그 기쁨을 담아가지고 작명을 했다는 그런 이야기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생주를 중심으로 풍부한 감칠맛과 산미를 지닌 개성적인 사케들을 선보이는 것이 특징이라고 합니다. 요로코비 가이진이라는 브랜드 라인이 대부분 다 생주가 중심이에요. 아까 말했던 것처럼 살균을 하지 않은 그런 술이 중심이 되는 그런 사케를 많이 선보인다고 합니다. 니혼슈죠, 니혼슈. 자, 어떤 술로 사케 업계에서 좀 알려져 있냐면 애호가의 술로 좀 손꼽힙니다. 인지도가 막 그렇게 높진 않거든요. 왜냐하면 정말 한정적인 지역에서만 판매를 하기 때문에 인지도 자체는 그렇게 높지 않지만 전문가들이나 마니아들 사이에서는 평가가 매우 높은 브랜드라고 합니다. 농후한 맛의 대명사라고 불릴 만큼 독보적인 개성을 좀 인정받는 그런 술이고요. 일본 내 여러 품평에 수상하거나 아니면 미슐린 레스토랑에 선정될 정도로 품질을 좀 인정받고 있는 그런 사케라고 합니다. 제가 갔던 곳이 카가와현이었잖아요. 그래서 이 지역의 사케 랭킹 일 위 술이에요. 심지어 이 시고쿠 섬 있잖아요. 카가와현이 속해 있는 이 시고쿠 섬에서도 전체 이 위에 달할 정도로 만족도가 좋은 그런 술이라고 합니다. 현대적인 사케는 보통 좀 화려한 과일향? 그런 게 조금 대세라고 한다면 반대로 여기는 조금 무게 있는 맛, 복합적인 맛을 좀 추구해서 마니아들 외에는 좀 접근성이 낮지만 진가를 아는 사람들한테는 최고의 술이 된다고 합니다. 특히나 또 여기가 상업적으로 좀 많이 이용되는 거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요. 숫자보다는 애호가들의 만족을 좀 중시해서 한 해 한 해 최상의 술을 빚는데 좀 집중하고 있다고 합니다. 다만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양조장이 좀 작고 생주 위주의 라인업 특성상 저온 유통 인프라가 좀 갖춰진 일부 지역, 그러니까 뭐 홍콩이나 싱가포르, 대만 같은 지역에만 극소량 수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전문 사케바 아니면은 이제 어떤 특정 주류상한테만 한정적으로 유통을 해서 현지 애호가들 사이에서도 좀 귀한 그런 존재라고 합니다. 신기하죠? 다음, 이 마루오 혼텐이라는 양조장에 대해서도 한번 소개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루오 혼텐은 요로코비 가이진을 빚는 카가와현의 양조장입니다. 천팔백팔십오 년 카가와현에 설립이 됐는데요. 지금 계산해보면 백삼십 년이 넘는 세월 동안 소량 생산과 전통 기법을 지키면서 술의 품질을 좀 지키고 있는 그런 양조장 중 하나라고 합니다. 이 옆에 사진을 보시면 여기가 이제 옛날 사진이긴 한데 나무 찜통이랑 화로 가마를 현역으로 활용해서 사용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게 쌀을 찌는 그런 장면인 것 같거든요. 그래서 이런 전통 도구를 써서 쌀알 하나하나가 증기로 좀 잘 퍼지면서 좋은 품질의 밥을 지을 수 있다고 하네요.
그리고 또 하나의 특징적인 것은 대부분의 사케가 좀 숯을 이용해서 여과하는 과정을 거치는데 이 양조장은 그런 여과 과정을 일절 거치지를 않아요. 이곳의 니혼슈는 여과도 하지 않고 살균도 하지 않는 그런 나온 그대로의 술을 병입해서 술의 약간 옅은 황색이나 쌀에 남아있는 그 강한 개성이 니혼슈의 맛에 배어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쌀과 효모가 빚어낸 자연은 그대로의 풍미와 깊이를 온전하게 느낄 수 있는 술을 만든다고 하네요. 소량 생산, 정통 기법 고수, 무여과가 원칙이래요. 밸런스를 진짜 잘 잡은 것 같아요. 옛날부터 지금까지 살아남았다는 거는 강하다는 거죠. 그만큼 맛이 있다는 거고. 자, 양조장의 철학인데요. 이 옆에 있는 분이가 양조장의 대표죠. 근데 이분이 하는 말씀이 술이 해마다 맛이 달라지는 거는 당연한 거고 작년보다 올해 더 맛있다는 소리를 듣는 궁극의 식중주를 만들겠다는 게 기업의 철학이라고 합니다. 술 맛을 일정하게 해야 된다 이게 아니라 매 해마다 더 맛있는 술, 그걸 만들기 위해서 어, 힘쓰겠다. 약간 이런 철학을 갖고 계시더라고요. 그래서 단일 원료, 한 생산자가 생산한 쌀은 단일 탱크, 한 탱크에만 넣는 원칙을 지켜서 그 맛을 최고로 끌어올리기 위해서 노력했다고 합니다. 절대 다른 생산자, 서로서로 다른 생산자의 쌀을 섞지 않고 한 가지 논에서 난 쌀만으로 그 배치를 담그고 각 탱크마다 미묘하게 다른 발효 특징을 존중해서 블렌딩을 하지 않은 개별 제품만 생산해낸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그렇게 생각해보면은 한 사람이 지은 쌀? 그러니까 생산해낸 쌀이 얼마나 많겠어요. 많아봤자. 한 배치당, 그러니까 한 탱크에 들어가는 양이 보통 육백에서 천 킬로그램 정도라고 합니다. 이게 생각보다 많지 않아? 어, 육백에서 천 킬로그램면은 생각보다 많은데? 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근데 이게 어느 정도냐면 대형 양조장 있잖아요. 그런 큰 대형 기업에서는 스텐 탱크를 써요. 근데 그게 한 삼 톤에서 오 톤? 많으면 십 톤 이상도 한 번에 담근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얼마나 양 차이가 나는지 느껴지시나요? 정말 많은 양을 대기업에서는 한 번에 생산을 해내는데 여기는 육백 킬로그램에서 천 킬로그램이니까 정말 소량 배치에 좀 양이 적은 그런 술을 생산해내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 보니까 개별 제품을 생산해낸다고 했잖아. 이런 식으로 블렌딩을 하지 않은 개별 제품을 생산해냈는데 그래서 연간 삼십 종에 가까운 제품을 선보이고 있다고 해요. 그만큼 종류가 많아지는 거죠. 그리고 여기가 가족기업이에요. 그래서 양조장 자체를 일반인들에게 오픈을 안 한다고 합니다. 그렇게 들었거든요. 일반인들한테 오픈을 하지 않아서 가족끼리 술 만드는데 굉장히 바쁘다 그러더라고요. <laughs> 그런 관광하고 막 그렇게 하기가 되게 힘들다고 들었어요. 정말 술 만들기 바쁜 그런 상황이라고 하더라고요. 왜냐면 탱크도 작죠. 근데 이거를 다 따로따로 따로 나눠서 해야 되다 보니까 어, 굉장히 바쁘게 운영을 한다고 들었습니다. <laughs> 엄마 밥 좀 지어줘! 뭐 그 정도는 아니겠지만 <laughs> 그렇다고 합니다. 다음은 지역색을 살린, 당연히 이게 지자케다 보니까 지역색을 살린 술이잖아요. 지자케이기 때문에. 그래서 어떤 특성이 있는지 자세하게 이거를 설명드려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다가 어떤 지역쌀이 뭐 어떤 걸 썼고 어떤 걸 썼고 이런 식으로 다 얘기하는 것보다는 이 카가와현에서 나는 되게 좋은 아주 이 맛을 살려주는 최고급 쌀을 썼다고 하고요. 토착 품종의 효모를 사용했다. 모던하고 현대적인 맛을 살려주는 효모보다 약간 클래식한 효모를 사용했다고 해요. 이 지역에서 나오는. 그리고 이제 중요한 거는 물인데요. 이 양조장에서 사용하는 물이 되게 흥미로워요. 왜냐면 이걸 아시는 분도 있을 거고 모르시는 분도 있을 텐데 경수랑 연수라는 말 들어보셨어요? 술을 만들 때 쓰는 물이 연수인지 경수인지에 따라서도 좀 맛이 달라지잖아요. 도경수 아니고요. 이 양조장에서 쓰는 물이 만노이케라는 저수지에서 끌어다가 쓰는 물이거든요. 아, 여기가 만노이케라는 저수지예요. 이 물이 되게 특이한 게 담금 초기에는 연수에 가깝다가 후반에는 경수에 가까워지는 그런 독특한 특징이 있는 물이라고 해요. 되게 특이하죠? 잘 있지 않는 그런 특징이라고 합니다. 제가 이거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리면 여기 옆에 사진 보이시죠? 왼쪽이 연수고 오른쪽이 경수거든요. 연수는 딱 봐도 여기 보면은 미네랄이 되게 적잖아요. 그래서 좀 부드럽고 순한 맛이 강조된 술을 만들 수 있고요. 경수는 그거와 반대로 좀 뚜렷하고 깔끔하게 떨어지는 맛을 낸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어떻게 이럴 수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런 물의 특성을 양조에 잘 반영을 해서 초반 발효에는 좀 부드럽게, 그리고 후반 발효에는 힘있게 진행을 해서 갓 짠 생주와 숙성된 술의 차이를 뚜렷하게 드러내는 개성적인 맛을 끌어낸다고 합니다. 이러한 철학이랑 이런 지역색을 살린 맛 덕분에 한 번 마시면 잊을 수 없는 독보적인 존재감의 사케라고 손꼽히고, 특히 요로코비 가이진 브랜드는 일본 사케 커뮤니티에서도 약간 좀 입수 난이도, 그러니까 좀 손에 넣기는 되게 어렵지만 맛 보면은 진짜 독보적이다 이렇게 생각하는 술이라고 합니다. 궁금하죠? 생산량이 많지 않아서 일본 내에서도 출시와 동시에 완판되는 경우가 많고 수출을 하지 않기 때문에 해외에서는 전문 수입상이 별도로 공수해가는 그런 느낌이라고 해요. 그러니까 정식적인 수출은 많이 없다고 합니다. 다음! 자, 오늘 마셔볼 술에 대해서 좀 간단하게 소개를 해볼게요. 정식 제품명은 요로코비 가이진 준마이 긴조 산슈 야마다니시키 무로카 나마입니다. 근데 이게 정확히 뭐 무슨 뜻이냐면 야마다니시키가 쌀 품종 이름입니다. 준마이 긴조고 그 쌀을 섞고 살균 안 했고 여과 안 했고 요거를 다 그냥 이름에 담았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무라카 나마라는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무정제, 무여과, 무살균 이런 특성을 갖고 있는 니혼슈예요.
술이 지닌 향과 맛 성분이 그대로 살아있어 보다 좀 풍부한 맛을 낸다고 합니다. 근데 단점이 하나 있죠. 당연히 살균을 거치지 않아서 효소랑 효모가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품질이 좀 변하기가 쉬운 게 단점이라고 합니다. 철저하게 냉장 보관을 하지 않으면 좀 힘들다고 하는데 제가 걱정이 되는 부분이 이거예요. 유통기한은 따지 않고 냉장 보관을 했을 때 육 개월에서 일 년 정도라고 하는데 제가 올해 오월에 이걸 사왔잖아요. 언제 만들어졌는지는 확인을 못했지만 오월이면은 그렇게 덥진 않았거든요. 근데 이틀째 구매를 했기 때문에 조금 문제가 있을 수도 있겠죠. <laughs> 어, 제가 챗지피티한테 물어봤는데 이동하는 시간 빼고는 냉장을 지켰다고 하니까 그렇게 큰 문제는 없을 거라고 얘기하긴 하더라고요. 그래서 좀 걱정이 되긴 합니다. 하지만 먹어보면은 괜찮겠죠? 괜찮을 거야. 긴조 스타일답게 저온에서 장기간 발효를 하는데 완성된 원주는 곧바로 출하를 하지 않고 저온 상태로 약 일 년간 숙성을 시켜서 우마미, 그러니까 감칠맛이죠. 이게 충분하게 올라올 수 있도록 한다고 합니다. 양조장에서 이 생주 외에도 한 차례 살균된, 여과는 안 했지만 살균을 한 버전도 소량 출시를 하고 있는데요. 맛 차이가 조금 있다고 해서 간단하게 비교를 해보면 요게 그 사진이거든요. 어, 요거예요. 근데 차이가 뭔지 느껴지세요? 거의 똑같아. 거의 똑같은데 간단하게 비교해서 설명을 드리자면 맛의 안정감은 살균주가 당연히 높겠지만 오히려 첫 맛이 좀 강하고 돌출형, 그러니까 딱 첫 맛이 강하게 느껴지는 임팩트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맛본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원래라면은 그 살균된 게 조금 더 안정감이 있고 좀 무난무난해야 되는데 얘는 오히려 살균을 하니까 확 도드라지는 면이 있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숙성 기간이 더 짧거나 생략된다고 하고요. 장기 보관에 당연히 더 유리하겠죠. 애호가들은 이 생주 버전이 오히려 좀 동일술의 살균 버전보다 균형미가 뛰어나고 임팩트가 절제되어 있다라고 평가를 한다고 합니다. 신기하죠? 자, 마지막으로 기본 스펙에 대해서 조금 알려드리고 마셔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본 스펙인데요. 일단 스타일은 처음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준마이 긴조고요. 양조 알코올이 들어가지 않았고 정미율이 오십 퍼센트로 확인됩니다. 그리고 도수와 용량은 십칠 도, 그러니까 십육 도 이상, 십칠 도 미만 이렇게 적혀 있더라고요. 딱 이 정도 사이고 원주는 조금 더 도수가 높다고 해요. 십팔 도, 십구 도 이 정도라고 합니다. 근데 얘한테 살짝 물을 타서 조금 도수를 마시기 편하게끔 만들었다고 하고요. 제가 일본에서 직접 구매를 했을 때는 이천 엔대에 구매를 했어요. 그래서 그렇게 비싸진 않았는데 한국에서 직구로 구매를 한다고 알아보니까 거의 사천 엔대더라고요. 그래서 직접 가서 품질에도 문제가 있을 수 있으니까 직접 가서 구매를 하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얘네 종류가 많기 때문에 준마이 다이긴조도 추천을 해주셨긴 했어요. 근데 준마이 다이긴조도 거기서 사면 오천 엔대였어. 그러니까 그렇게 막 엄청 비싼 건 아니었단 말이에요. 준마이 다이긴조 치고 꼭 거기서 사보시고 마음에 드시는 거를 가져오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주도랑 산도를 말씀드리면 주도는 팔이라서 조금 높은 편이고요. 산도는 일 점 구로 일 점 사보다 약간 높은 수준. 그래서 좀 깔끔하고 약간 무게감이 있는 그런 카라구치인 것 같습니다. 향과 맛은 대체적으로 하는 말은 사과향이랑 견과류의 그런 너티한 고소한 뉘앙스가 조금 있다고 하고요. 첫 모금을 딱 마셨을 때 약간 묵직하지만 단맛은 좀 절제돼 있고 산미가 좀 있다고 합니다. 맛이 좀 달고 시고 떫고 이런 게 균형감 있게 밸런스 있게 좀 어우러져 있다고 합니다. 일반적으로 진한 감칠맛과 풍부한 바디를 갖췄지만 약간 과하지 않게 정돈되는 그런 느낌이라고 합니다. 자, 다 설명드렸고요. 오늘 설명 되게 빨리 끝났죠? 마셔봅시다. 짜자자 짜자자자자. 저 술 가져올게요. 기다려보세요. 짜자잔. 제가 왔습니다. 마시면 되지. 먹어보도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과연 괜찮을 것인가? 제가 살짝 냄새 맡아봤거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아. 자, 한 잔 따랐고요. 색깔은 아까 말한 것처럼 좀 노래요. 노란색이 있어. 제 약간 머리 색깔 정도? 짠! 음! 음! 맛있다. 오, 진짜 잘 만든 술 같아요. 잘 만든 니혼슈다. 맛이 어떻냐면 초반에 딱 넘겼을 때는 어 뭐지? 생각보다 좀 맛이 되게 다양하게 약간 복합적인 맛이 나서 나한테 안 맞으려나 했거든요. 근데 뒤에가 엄청 깔끔하고 약간 그 너티한 맛이라고 하는 게 저한테는 약간 좀 구수한 그런 맛으로 다가와요. 그러니까 너티하다기보다는 볶은 땅콩, 볶은 누룽지? 약간 요런 느낌? 그리고 좀 깔끔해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음. 음. 확실히 밸런스라고 해야 되나? 단맛, 쓴맛, 떫은맛 이런 거의 밸런스가 아주 좋은 것 같아요. 어, 처음에는 어, 좀 쓴데? 어, 좀 그런데? 라고 했는데 먹고 나면은 약간 단맛이 살짝 올라오면서 되게 깔끔하게 끝나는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어, 엄청 좋아요. 알중 커뮤니티에서 평가 엄청 좋은 사 점 영이 점인가? 그래서 엄청 점수가 높고 아는 사람들 사이에서는 막 못 구해가지고 안달난 그런 술이라고 했다니까. 특히 이제 준마이 다이긴조도 저는 먹어보고 싶긴 했거든요. 근데 살짝 고민되더라고요. 아, 가격도 좀 있고 그런데 준마이 다이긴조 살까 말까 고민하다가 판매하는 판매자분께서 아니 이거 맛있다고 자기가 어, 이거 먹어봤는데 이게 제일 맛있다고 이래가지고 제가 이거 샀어요. 생주라서 아마 추천을 그렇게 해주셨던 것 같긴 해. 그리고 확실히 제가 사케마다 다 느끼는 건데 어느 정도 과일향? fruity한 느낌은 있어요. 끝으로 갈수록. 근데 어, 다른 사케에 비해서 그 fruity하고 달달한 맛이 지배적이진 않은 것 같습니다. 내가 먹었던 준마이 긴조 중에서는 조금 쓴맛이 강조된 맛이긴 해. 근데 맛있어요. 나 원래 쓴맛 진짜 안 좋아하잖아. 근데도 맛있어. 하... 맛있어요. 이거 먹으시고 이거 먹고 나서 먹으실 수 있는 분은 먹어보고 이렇게 해보세요. 진짜 땅콩 맛 남. 장난 아니에요. <laughs> 그 이거 이거 꼭 해보세요. 알았죠? 이게 여운이 좀 긴 술이긴 한데 이렇게 하니까 확실히 땅콩 맛이 나는데. 얼마 정도에 업어보셨나요? 저는 이 술 이천 엔대에 업어왔고요. 만약에 이제 당일치기로 가신다 하시면은 냉장 보관 잘 하셨다가 가져오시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한 이틀 정도 네다섯 시간? 그 정도 상온에 있었는데 괜찮은 것 같아요. 맛있습니다. 이거 칠백이십 밀리리터. 어, 진짜 괜찮아요. 어떻게 지자케는 실패하는 법이 없지? 진짜 다 맛있어요. 유키노보우샤는 지자케는 아닌 걸로 알고 있는데 유키노보우샤는 좀 달달한 맛이 많거든요. 근데도 얘는 좀 특이하면서 괜찮은 것 같아. 고급 사케인가요? 제가 먹은 거는 완전 고급 라인은 아니에요. 준마이 다이긴조 라인이 좀 고급 라인인데 그거는 얘보다 한 두 배 정도 비싸더라고요. 비싸서 못 산 건 아닌데 그냥 추천하는 거 샀어요. 저는. 걔는 생주 이게 안 붙어 있었어. 생주가 아니었어요. 제가 그때 가기 전에 들었던 게 막 이런 예, 내용이 있었어. 아니 이 술 구하려면은 점원한테 직접 물어봐야 된다. 막 뒤에 숨겨놨다가 나중에 말하면 갖다 준다. 약간 이런 식으로 얘기하는 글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나 진짜 긴장했는데 제가 간 데에는 쫙 늘어놓고 진열을 해주시더라고요. 냉장고 안에다가. 그래가지고 다 물어보고 <laughs> 사긴 했는데 어 진짜 음흉하지 않아? 어, 그 술 있어요? 막 이러면서 <laughs> 그 뭐냐 뭐냐 마무리 멘트 추천 좀요. 빨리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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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요. 마무리 멘트 추천 좀. 심화해야지 이제. 더운 여름 시원한 안주와 함께 요로코비 뭐였더라? 가이 요로코비 <laughs> 한번 밸런스가 좋은 준마이 긴조를 찾고 계신다면 꼭 한번 드셔보셨으면 좋겠네요. 음, 좋다.